어떻게?
자, 내가 질문하면 대답하시면 돼요.
아, 알겠습니다. 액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어, 민한솔이고요. 저는 시민권입니다. 그래서 네덜란드 국적을 가지고 있고요.
외국인이시나요?
아, 외국인입니다. Goedemiddag.
야, 의미?
<laughs>
어머! <laughs> 원래 발음은 이건가 봐요.
아, 아니에요. 저도 배운, 배운 거라서.
그러면 지금 현재 공부를 하고 계시는 건가요? 어떻게 되세요?
네, 비자는 학생 비자는 아니다마는 학생입니다.
아, 전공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의학하고 있습니다.
으악! 으악 소리가 날 정도로 놀랍네요. 으악.
오늘 가운 입고 오신 거예요.
아, 가운 아니고요. 와이셔츠 second hand 십 유로입니다.
세컨 핸드면 두 번째 손인가요?
네네네. 두 번째.
자, 그러면 지금 네덜란드 시민이신 거잖아요. 그럼 여기 지금 두 개 국적의 사람이 있어요.
그렇죠.
한국인, 네덜란드인. 좋습니다.
빨간색입니다.
저는 초록색입니다. 네덜란드에 언제 어떻게 오시게 됐나요?
그렇죠. 저는 이천십일 년도에 처음 왔고요. 아빠 따라서 왔습니다. 아빠가 주재원이셔서
아빠가 손그늘에.
계속 할게요. <laughs> 아빠가 주재원이셔가지고 네, 여기로 발령을 받으셨는데 그래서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살게 돼가지고 여태까지 쭉 있게 됐네요.
아하.
시민권은 오 년째 됐을 때 딸 수 있었고요. 그래서 돈 많이 들여서 땄습니다.
그러면은 네덜란드 시민권을 따기 위해서 뭐 어떤 시험을 보시거나
일단 시민권만 따기 위해서는 inburgering이라고 에이투 레벨 정도 되는 더치를 해야 되는데요. 그 더치를 제가 하진 않았고요. 저는 대학을 가야 됐기 때문에 엔티투에이라는 대학을 위한 시험을 따로 봤습니다.
힘드셨나요?
당연히 힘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여기 처음 왔을 때 중학교 일 학년 때 인터내셔널을 다녔기 때문에 영어만 썼는데 갑자기 더치를 스무 살 이후에 배우려고 하니까 죽어 나갔죠.
죽진 않으셨나요?
아, 살아있습니다.
다행입니다.
프레시합니다.
의학 공부하시는 분인데.
아, 네네네.
<laughs> 그럼 지금 여기 시민권자인데 여기 시민권자로서 학교나 복지로 받는 혜택이 뭔가 있으신가요?
그쵸. 어, 엄청 많죠. 제가 로테르담에서 세 시간 정도 떨어져 있는 마스트리히트라는 도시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거기에 가려면 기차가 일방 통행으로 이십육 유로예요. 제가 주말마다 로테르담에 올라오기 때문에 엄청 돈이 많이 들 거 아니에요? 그렇지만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학생들을 위해서 모든 교통수단, 버스, 트램, 기차까지 다 공짜여가지고 그런 혜택을 받고 있고요.
의학!
지금까지, 지금까지 쌓인 네, 그래서요.
의학 공부.
이게 아예 공짜는 아니고 졸업을 하면 공짜여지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지금까지 교통비로만 쌓인 빚은 사천 정도 되는데 어쨌든 졸업을 하면 없어질 빚입니다. 그리고 어, 학비가 이천 유로고요. 제가 지금 만약에 외국인 신분으로 다녔다면 삼만 이천 유로 정도 냈어야 되는데 삼만 떼고 이천 유로 정도 내고 있습니다.
일 년에 이천 유로라고 하시는 거죠?
일 년에 이천 유로입니다.
계산해보면, 계산 다 할 수 있어요. 한 이백팔십, 구십만 아니면 삼백만 원? 일 년에 이 정도가 되는 등록금으로 의대를 다니십니다.
그쵸. 그 정도 되죠. 뭐 그러고 있습니다.
우리 한솔님께서 네덜란드를 오고 싶어 하고 네덜란드에 오면 뭐가 좋은지 그런 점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일단 네덜란드는 옆나라, 이웃나라 프랑스랑 독일보다 비교적 길거리에 무서운 사람들이 덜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인종차별이 없는 건 아니지만 프랑스나 독일에 비교했을 때 비교적 도둑도 덜하고 그리고 그걸 하시는 분들도 좀 덜하고 <laughs> 어쨌든 그런 환경으로 괜찮고요.
구걸하시는 분들.
그리고 물가도 식료품들 이런 거 굉장히 괜찮고요. 그냥 되게 슬로우 라이프를 즐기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추천하고 싶은 나라입니다.
아, 그럼 죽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네덜란드에서 살면 딱이겠네요. 죽은 슬로우 푸드니까요.
아, 네, 네, 네.
아하!
아,
네덜란드의 알리샤 키스라고.
아, 맞다! 어, 제가 지금 지물님이 방금 네덜란드 알리샤 키스라고 제보를 해줬는데, 예.
제가요? 제가 언제부터요? 아, 알리샤 키스 여기 있는 것 같은데.
노래 한번 불러주시고 퇴장해주세요.
<laughs> 진짜 해야 돼요?
네. 어머머머머머머머머.
<laughs> Some people want it all, but I don't want nothing at all. It ain't you, baby. If ain't got you, baby. If I ain't got you.
더치어로 저에게 덕담 한마디 해주시겠어요?
Um, ik wens jullie heel veel succes.
Dankjewel! 아, 지금까지 저 인터뷰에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한솔님.
아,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어, 공부 잘 하시고 노래도 잘 하시고 네덜란드어도 잘 하시고 나중에 꼭 저의 의사가 돼주시기 바랍니다.
시험 기간입니다, 참고로. 이틀 뒤에 생각해 볼게요.
아하! 그럼 지금까지 한솔님이었습니다. Bye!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모신 분은 유럽 교포로 루마니아에서 오신 분이거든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양지훈이고요. 에인트호벤 공대에서 학사 공부하고 있고요. 전공은 데이터 사이언스입니다.
아하! 그러시군요. 그러면은 지금 루마니아에서 사셨다가 네덜란드로 유학을 오셨다고 들었는데 네덜란드를 선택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네. 일단은 제가 원래는 영국을 가고 싶었는데 영국이 너무 비쌌고 제가 가고 싶었던 대학을 떨어졌어요. 그래서 제이의 옵션인 네덜란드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영어권이기도 하고 어, 학비도 영국에 비해 싸서, 아, 영어권은 아닌데 이제 수업을 영어로 하는 데가 많지 않아서 네덜란드가 그 중에 하나였습니다.
여기가 영어권인가요? 아, 아, 그러셨구나. 그러면 네덜란드를 오면 좋다고 생각하는 특별한 뭔가 이유가 있나요?
어, 일단 저는 평화주의자이기 때문에
그럼 남과 북한이 통일됐으면 바라십니까?
평화주의자이기 때문에 신경을 안 씁니다. 어, 네.
하.
질문이 뭐였죠?
네덜란드에 오면 특별히 좋다고 생각하는 이유.
아, 특별히 좋다고 생각하는 이유?
죄송한데 다리 좀 안 떨면 안 되십니까?
평화로워서 좋고요. 조용해서 좋고요. 뭔가 사람들이 여유가 있어 보이는 게 너무 보기 좋더라고요.
여유 있으세요?
그건 무슨 질문인가요?
학생 비자 신청할 때는 얼마 내야 되죠?
자세히 기억은 안 나는데 백 얼마 낸 것 같습니다.
유로로요?
네.
싸네요. 그러면은 한국 돈으로 한 십오만 원 정도니까.
아, 그게 근데 학교 입시 신청할 때 만 유로 정도를 내야 되거든요.
네?
학비 포함해서 계좌 개설도 이제 학교 측에서 다 해줬어요. 저 같은 경우에 비자랑. 예, 그 비용 안에 다 들어있어가지고 그 비용을 다 처리한 후에 남은 돈을 이제 돌려줍니다.
어...
저한테.
비자 신청할 때 기간은 어느 정도 걸렸죠?
글쎄요. <laughs> 그게 비자 신청이 입시 신청할 때 같이 하는 거라 저는 그 합격을 하면은 그걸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유학을 끝내고 여기 계속 남아있을 생각이 있으신가요?
어, 네. 졸업하고 직장을 찾을 계획이 있고요. 되도록이면 여기서 눌러 앉고 싶습니다.
비자를 그럼 그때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
<clears throat> 워킹 비자를 받아야겠죠? 어, 졸업하고 나서 여유가 있으려면 어, 잡 서칭 비자를 신청하면 되고요. 그럼 일 년짜리를 주기 때문에 그 사이에 직장을 구하고 이제 거기서 워킹 퍼밋을 주면은 그걸로 살다가 음, 영주권이나 시민권 신청을 할 계획입니다.
에인트호벤 사신다고 했는데 거기서 박지성 본 적 있나요?
제가 왔을 땐 이천십오 년이라 박지성은 이미 네, 좋아합니다.
축구 좋아하나요? 음, 축구 좋아한대요. 에인트호벤 사니까.
<laughs> 술 냄새가 너무 심한데
술 드셨나요?
한잔 하셨네요.
원래 이거 찌르를 한잔 해야 돼.
아,
그러면 루마니아에서 평생을 사셨다고 했는데 되게 한국말을 은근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게 이 외국 사는 사람들한테 한글 학교라는 게 있어요. 초등학교 때부터 매주 토요일마다 다니는 학교인데 거기서 이제 국어랑 수학이랑 뭐 이것저것 많이 배웁니다. 그게 이제 제 한국어 실력에 좀 도움이 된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집안에서 부모님이 계속 한국어로 대화를 해주시니까.
한국말 너무 잘하셔서 교포라는 게 믿겨지지가 않는데 위기에 루마니아어로 저희 호생지물한테 덕담 한번 해주세요.
Vă urez mult noroc și fericire și sper să deveniți un uh, YouTuber foarte mare.
Scuze.
그제 유튜버를 하나 알아들었어요. 루마니아인인 건 일단 이쯤 했네요. 지금까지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저도 감사합니다.
공부 열심히 하시고 잡 서칭 비자도 잘 쓰시고 취업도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도.
아, 그만 맛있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저희 비자 타입별로 모셔서 인터뷰를 나눠봤는데요. 지금 저희가 나눠드린 비자 타입 외에 또 다른 비자 타입들이 여러 가지 있어요. 파트너십 비자, 아니면 워킹홀리데이 비자, 잡 서칭 비자 이렇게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맞는 비자를 찾아보시고 네덜란드에서 즐거운 생활 체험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편까지 기대해주세요. 안녕. Doei! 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Doei! Doei!